맥주는 사실 물입니다, 물. 예, 뭐 이게 혹시 뭐 맥주 마시고 취하시는 분 있나요?
적팀에 바스 원챔 있어요.
바스 원챔? 야봉이?
진짜 원챔이네? 라인 들게.
팀은
야봉행님 맞나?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다 딜러 유저네. 힐러 유저가 없어.
매치스가 뭐야? 아, 그래요? 아, 나이스, 좋습니다. 사장님 나이스 샷!
<laughs>
저번 팀 없어요.
아, 예, 이 새끼, 저 쓰레 같은 새끼. 정크랫이랑
제가
아,
처하고 있네.
보살펴드리죠.
딜러 두 명이 없어.
없죠? 아, 없네. 게이드.
딜러에. 둔피 조심해, 둔피 조심해.
어우, 살았다. 예.
둔피 주의고.
바스티온,
아, 이거 바스.
방벽 그냥 녹아요.
바스티온, 미친.
매트리스 꺼, 매트리스 꺼. 방벽 끄고 있는데 왜 켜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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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우.
둔피, 둔피 때려, 둔피 때려.
우리 아나 죽어요. 둠피필. 그렇지. 이제 살짝 덮칠까요? 매트릭스 끼면서 한번 확 가야 돼. 뭐, 이거 어물쩡거리면 안 돼.
아니, 근데 이거 안 돼. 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힐 밴 좆됐다.
나 맞대기 실패했다.
뒤로 뺍니다, 난.
조졌다, 이거.
잘 가세요. 라인을 살릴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딜러가 그게 안 되니까 그런 게.
아, 나이스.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잘하고 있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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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오케이. 나 로봇이 없어.
예.
채워야 되는데.
부활온, 부활온, 부활온.
메르시 형 파워에이드 좀.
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요? 아, 예.
일로와, 일로와.
제가 돌봐드리죠.
근데 저거 내가 달아주면 더 차나?
두피 2층에, 그래, 나이스.
예, 뭐 알아서 천천히 치료해줘! 똑같죠?
제가
아니, 날 치료해줘.
아!
아니, 아나님 힐을 넣어, 힐. 간다. 정글에 뒤지면 바로 살리고. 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바스, 바스, 바스. 바스 오른.
아니야, 이게 뭐.
미친.
제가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나! 아나 라인 케어! 아나 라인 케어! 그렇지. 나이스.
적을 쫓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와, 씨.
그렇지. 그거지! 그거지.
좋아, 좋아.
궁 많이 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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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친. 루시한테.
와, 진짜 조지는 줄 알았네.
주유소 밑에, 주유소 밑에.
무슨.
맥크리.
밑에, 밑에, 밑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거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힐 꽂고 있다.
뒤에 맥크리.
잡아! 잡아. 그렇지.
그냥, 아니, 잡을 수 있냐고.
짤, 짤,
그거지.
잡았네.
좋구연.
허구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발 완막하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이거 이기고 자고 싶어.
루시한테 뒤지면 안 돼요. 예. 단디하세요.
상대 아나가 힐 졸라 주는데?
이기고 잘라면. 아, 됐어. 너무 무리할 필요 없어.
야, 지금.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반만 합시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야, 이거 어디서 온 거냐? 아니, 저걸 왜 봐줘?
바스 떨궜다. 바스 떨궜다. 뒤로 떨궜다.
저거 다음에 2층에 있는데?
오, 떨궜는데?
지원이 필요합니다.
졸랐대.
아, 로켓 점프 한 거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저 매트리스 좀, 매트리스 좀, 매트리스 좀, 매트리스 좀.
아, 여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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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나 부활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라인 빨리 앞으로 나와서 죽어. 동굴에 죽으면 앞으로 확 최대한 나와서 죽어.
나 잔다.
쟤나 나왔어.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잔다.
오, 쉣. 저애는 망치가 도대체 몇 번 쓰냐?
아, 조졌다, 씨발.
망치 갈기자! 안 돼! 제발. 그렇지!
와, 나이스.
아, 좋아.
그렇지! 그거지!
아, 추가공 오졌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바스티온! 그쪽 안에!
바스티온 조심해.
그 동굴 안에.
하나 잘라, 하나 잘라, 화물에. 하나 필.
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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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바스.
아, 나이스! 저 새끼 그냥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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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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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석양?
제가
아, 나이스.
아, 좋아.
치료해줘요.
1분, 1분. 마지막 1분.
맥크리 저기 한 거야? 어딨어요?
치료해줘. 아니, 원래 잘 따라했어, 나는.
라인궁 깔끔하게 박아주세요.
사냥꾼은 은밀하게 덫을 넣습니다.
그건 자신 있는데 내가 방벽 14리 못 내림.
이건 좀 아니지. 트레이서 뒤로 돈다. 트레이서 뒤로 돈다.
그래? 트레 뒤로 돌았다.
공격
조자!
트레 뒤로 돌았어.
오케이.
아, 좆됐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바스 2층에 있는 그 견제가 안 된다.
역행 빠짐.
쟤네 망치 썼나?
망치 없어요, 얘네.
부활온, 부활온.
아, 오케이.
아, 저 바스티온 어떻게 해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죽는다.
아, 좆됐다. 나 죽을 것 같아서 부활 썼는데.
적을 쫓아주세요.
아, 매트릭스 없어.
미친. 부활 몇 번 쓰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좆됐다.
공격받고 있어요.
부활 없죠.
예. 예, 아, 어쩔 수 없다. 야, 이거는 진짜, 진짜, 이건 최대한 다 했다. 맞죠?
아, 너무 아깝다.
아, 많이 막았어. 많이 막았어. 부활 진짜 많이 썼는데.
말끔히 나았어요.
아, 딜러 형들.
어서오세요. 팀보를 새끼들이. 몰라, 뭐, 알아서 해라. 예. 집에 뭐, 스피커 없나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자.
그래, 뒤.
아, 죽을 맛이네.
라인님.
이거 라인을 안 들 수도 없고.
아, 나이스. 아, 뭐, 정크랫 뭐, 알아서 뭐, 따로 해놔.
나 이거 방벽싸움 절대 못 이겨. 아, 나 걸렸다, 이거.
잘 돌리라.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나이스! 가자!
아, 좋아. 아, 근데 트레 잘한다.
공버프 꼽았어요, 트레이서. 마음껏 해.
정크도 잘하고.
할 거 다 해. 니 하고 싶은 거 해요. 오케이. 그렇지. 우리 치료해줘!
저 안에 디바.
적을 쫓아주세요.
치료해줘!
강화 중.
<laughs>
나이스.
이 디바 깨고 튀자.
오케이. 나이스. 뒤로 빼자.
좋아, 좋아.
오케이.
멍청한 새끼 저걸 왜 잡어?
왜? 아, 쓰레기 새끼.
아스 근데 무섭긴 하다.
정크랫 쓰레기 같은 새끼. 공 굴리는 거밖에 못하는. 예, 뒤졌어. 그런 새끼 살리면 안 돼.
의사가 필요한가요?
팀보 없어서 하는 말이야.
뛰어 빼!
어, 뭐야.
그렇지.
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당연히.
루시우 필.
아, 미친. 아!
아, 뭐야.
죽어 돼, 죽어 돼. 저 존나 숨어있거든요.
트레 좀, 트레 역행 없다.
야, 화물에 붙어! 화물에 다 붙어! 화물 다 붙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는 팟찌를 찍고 싶습니다. 다 뒤져, 새끼들아!
화물에서 죽었어. 나 화물에서 죽었어.
뒤져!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바티온, 씨발, 이거 아무도 안 까주고.
미친 새 바스티온 살려주이소! 신사숙녀 제발 nice!
정크 존나 잘하네.
Ladies and gentlemen! 야, 디바 보지 말고 아나 봐야지. 왼쪽 위에. 위에. 왼쪽 위에. 아나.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힘들어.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와, 정크랫 존나 잘하네.
뭐 정크 존나 잘하는데?
네.
미쳤다.
아, 미친, 진짜.
좆됐다.
쟤네 망치 쓰겠다.
우리 라인 존나 고통받네. 와, 저걸 처막네.
아, 씨발, 돌아버리겠다.
아,
와, 야, 라인 좀 한다. 인정합니다.
아, 방심하지 마.
좆됐다. 내 뒤진다. 와, 미친.
펄스 없다? 쟤 펄스 받았다. 나한테 왜 줘?
살려주세요. 와, 미친.
아, 제발.
이 저따구로 게임하는 새끼들 다 손가락 잘라 분질러 먹어야 되는데 병신 같은 말하는 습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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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예, 쓰레기 같은 씨. 사실 근데 진짜 라인이 보살이다, 이거
아,
치유의 물결,
판은.
아, 야, 나 이거
안 돼, 이러면.
가동.
존나 답답한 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인 빼면 안 되잖아.
예? 라인 뺀다면
라인한테 뺄 수가 없잖아.
뭘 해야 될지. 윈스턴 해야 되나?
라인 빼면 우리가 망치 다 쳐맞다. 아, 근데 어차피 나 솔직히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맞긴 했다.
그냥 이거 윈스턴 해가지고 뭐 한 방에 그냥 달라들면 안 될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방벽.
미선하면은 바스티온한테 놓을 거야.
근데
상대
바스한테 녹을,
그거 위도 나왔는데?
위도우 나왔는데? 실화냐? 나 이거 진짜 자리 한 번만 해볼게 그냥.
제가 돌봐드리죠.
아, 예. 아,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아, 진짜, 아, 자리야 좀 해봤는데.
예.
자리야 개해봐, 자리야 개해봐.
지금 라인 또 뭐 지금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별로 지금 고통받는데.
아니 근데 라인도 지금 아무것도 못해놔.
울락한다, 우리 라인. 제발! 해왔던 대로 킬을 내야지. 그렇지!
똥주, 어디가?
아니, 뭐 디바가 던졌다면 킬을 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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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렇지.
이거 만약에 밀리면 내 탓임
아, 위도우
쪼까네, 쪼까네,
그냥.
필.
쪼까네, 쪼까네.
얘네 덮치지?
야, 이제 막턴이다, 막턴.
아.
못 덮쳐, 못 덮쳐.
막턴입니다, 여러분들.
얘네 탱커 안에서
전부 다 그냥 힐러고 딜러고 탱커고 간에 화물 옆에서 다 싸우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예. 야, 뒤지지 마. 야, 이 쓰레기 새끼. 이 새끼 지가 뒤져놓고. 아이고. 라면 스프. 아이디를 지었으면 어떻게 지금 라인 스프입니까?
말끔히
몰랐구만 씨발.
예. 거점, 거점, 화물 딱 붙어!
이거
화물 쫙 붙어! 화물 쫙 붙어! 이 새끼들아! 쫄지 마! 부활 있어요! 화물 쫙 붙어! 다 붙어! 좆됐다. 한 대 쳐맞았어요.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위도우. 그렇지. 그렇지. 다 죽어.
아, 뒤졌다.
바스티온 짤이다.
간다, 간다, 간다.
메르시 형 출발.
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만 케어 중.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자리야, 자리야, 뒤에! 그렇지. 그렇지.
의사가 필요합니까?
그 다음에. 그렇지. 그 다음 루시오 잡고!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그렇지!
아, 야, 이거 진짜 자리야 했으면 개잘 맞았겠다.
와, 새끼들 잘하네. 이거지.
자리야가 훨씬 낫네.
예.
아, 그래?
응, 자리야가 훨씬 나.
어서오세요. 방송 오늘 9시인가? 네.
네, 솔직히 이 피지컬이면 우리 금방 뚫는다.
딜러 픽하는 꼬라지 보고 라인 할까 말까 말할라 했었는데.
경쟁에서 솜브라면 플레 솜브라 못 리밋하고 다든지 픽을 못해. 아이고야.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네. <laughs> 아까 전에 라인 진짜 울라하더라, 목소리가, 진짜. 네.
주모! 한 병 더! 술을 내어와라. 아유, 식으니까 존나 맛없다.
라인 들어보고 꼬라지가 이상하면 알아서 딴 거로 바꿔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팝콘 드세요, 팝콘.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예.
아, 답답해.
라면 스프 형님, 정크랫 정말 잘하시네요. 예. 미친 새끼.
공격 시작까지 30초.
<laughs> 예.
그 폭탄 내가 좀 봐도 될까?
쓰레 같은 새끼.
꿈도 꾸지 마.
예.
5, 4, 3.
진짜 저런 새끼가 4100에 올라갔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인성 왜 저래?
습관처럼 키기만 하는 새끼가.
치유의 물결.
<laughs> 미쳤나, 저 새끼 저거. 예? 응.
진짜 개싫어.
쓰레 같은 새끼.
여러분 딱 그 예상되죠?
치료를
맞아.
꼬라지 뻔합니다.
시작할게요.
예.
매트리스 끝나면 말해주세요.
엄호해주세요.
와, 곡사포 쏜다. 지립니다. 공성전 하십니까?
끝, 끝, 끝.
여봐라!
나도 나 잠깐만, 나는 아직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매트리스 아껴놔요.
뒤에 둠피스.
둠피, 둠피.
매트리스 끝, 매트리스 끝. 바스 봐줘. 나 매트리스 끝.
좆됐다.
매트리스 끝이란다. 방벽 매트리스 끝?
매트리스 끝.
오케이, 오케이. 나도 방벽 채워야 돼 지금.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을 쫓아주세요.
라이컷.
나이스.
바스 때려.
바스 잡자, 바스 잡자.
어우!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어우!
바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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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우! 좀 주세요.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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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둠피.
어쩔 수 없다. 예.
아, 우리 딜라인 다 털렸어.
루시우 딸피.
적팀 바스 원챔.
나 힐 가능한가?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정글 잘하네.
디바, 디바, 디바.
아, 이거 나 딸피인 거 브리핑 됐나 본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나이스. 와, 정글 잘하네. 예, 역시 인성 쓰레기 새끼들이 게임을 잘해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건 예외.
야, 루시우 뒤에. 오케이. 와, 똥으로 잡았다.
아, 저 방벽 녹습니다.
고구마. <laughs> 고구마 저거.
저 방벽 없어요. 없어요.
습관적으로 키지 말래요.
제가 곁에 있어요.
저 부활했거든요.
젠장 돌아버리겠구만.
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망치 있거든요?
디바니 빨리 뒤지세요.
살려.
빨리, 빨리, 빨리. 아, 좆됐다.
야, 아나 살릴 수 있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바스 있고, 나 망치 박는다.
야, 자리야 재워놓은 거, 바스 저거 같이 잡자. 야, 바스 이 새끼 조져! 하나 더. 나이스. 그렇지.
아 하세요.
비트, 비트, 비트. 동요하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하나씩 포커싱 하면 된다.
어디가 계속 움직입시다.
자, 하나씩 송하나. 그 다음 루시우. 개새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나이스.
좋았다.
차세진이 그, 미국 간다 카더만.
의사가 필요한가요?
하고 있는 거 아이가?
상대가 둠피스트 안 빼면 이길 것 같다.
라면 스프로.
우리 둠피스트 대응 되는 조합이야.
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왔어요.
살리러 간다. 또 힐 안 줬다고 개지랄병 할까봐.
도와주세요.
바스티온 조심. 매트리스 아껴요, 매트리스 아껴요. 방벽 때 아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켜달라고 할 때만 켜주세요.
네.
오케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가자, 가자, 가자. 밀어 제껴!
켜주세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알 일도 많다.
아, 미안해.
마트니까. 예. 아, 오케이. 뭐, 공안 빼고 합시다.
미안해, 미안해. 이거 내가
공안 빼자. 예. 한 져줄 때 됐지. 너무 이겼다. 이 정도면 됐어.
둠피스트한테 어그 끌려가지고 못 봤다.
예. 가자. 손목이요?
여기 둠피스트 오는데.
뭐 별로 안 아픈데.
빨리 회복됐네요.
예.
아니네.
아무래도 감도가 좀 너무 많이 높아서.
공격력 증폭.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폭 지랄병 한다, 오!
와, 야, 뭔데?
뭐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변수 없다 생각합시다. 굳이 뿌릴 일이 없었던 것 같은데.
다시 싸우겠습니다.
우리 1층으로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아, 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케이, 분피 따라가자.
다시 가자. 저 부활온.
이거 둠피스트 두 개가 봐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 오케이. 다시 합시다.
매트리스 좀요?
예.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지렸고! 빵! 아,
아니, 매트리스 켜달라니까 갑자기 자폭 뿌리면 어떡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죽었잖아.
아, 죄송.
좆됐다.
어디가
야, 씨, 두피 저 뽕이다. 야, 나이스.
싸워, 싸워! 조져!
아,
주식 조져!
1벤이야, 때려.
없다.
포켓몬 가라! 아구몬! 나이스.
잠깐에 땄어.
아, 예, 나이스.
뒤에 디바 있거든?
좋았습니다.
저 디바 정리해야 돼.
예.
그냥 잡자, 빨리 그냥.
와, 좋아요.
총 하나 정리해주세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이제 살살, 살살 좀 이따 잡아야 되긴 해. 분피 가자.
바스 정면에 저 2층.
이제 살살 잡자. 조져. 그렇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케이, 나이스. 바스 좀 잡아주셈. 바스 반피, 딸피야.
예.
잡아줘, 그냥.
와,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나이스.
부활 있다. 오케이. 예.
야, 미안하다. 라인 싸움 한 번을 못 이긴다, 내가.
아, 예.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너무 말린다, 바스 때문에.
아, 디지몬, 예. 안녕, 디지몬.
의사가 필요한가요?
망치 와요, 나도.
부활 또 있다. 부활 있다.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예. 오오, 그렇지. 아, 까브라. CS 까브라. 부활 on.
서로 보필, 나이스.
부활 on, nice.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터져놓고. 화물 밀자, 화물 밀자. 화물 밀자.
응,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예. 구독 감사합니다. 야! 저 새끼 쓰레 같은 새끼. 저 뒤지네, 저거. 예.
저거 회전 초밥한다.
팀보 없어서 참 다행이다. 저 새끼 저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물을
쥐디지만 또 키보드지라. 예.
한번 해볼까? 정크랫님 그만 쳐뒤지세요. 예. 살포시.
아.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야, 이거.
이게 킬이 안 나냐?
아, 자꾸 뺀 거구나. 인정, 인정. 나 방금 녹아? 녹아, 녹아, 녹아.
우!
치유의 물결.
야야, 디바 왼쪽에. 예.
뒤에 둔피야.
방금 깨졌어, 미안.
뒤에 둔피.
뭐 천천히 갑시다. 예, 한 번만 이기면 돼, 한 번만.
둔피짤.
오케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은
살포시 뒤로 빼면서 아나님 케어해주면서 디바 메카 뒤로 쫙 뺍시다. 예, 우리 리스폰이 꼬여가지고. 아이고, 아나 살린다. 아나 살려야 돼. 아이고야, 디바 메카 부술 수 있나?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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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모여서 가자. 모여서 가자.
아이고.
모여서 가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님, 그 정면에 라인한테 뽕 줄 수 있어요? 그래야 제가 버티거든요?
저기 절 공격해요.
나 뽕 좀 줘. 아니다, 님 알아서 하세요.
비트 뺐다. 나이스. 궁 많이 뺐다. 뒤에, 뒤에, 개새끼.
뒤에 두
나이스.
제발. 뒤에 둠피스 없나?
뽕 좀요, 이제는.
둠피스 잡았네. 오케이.
뽕 좀, 뽕 좀, 뽕 좀.
뽕뽕뽕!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이 새끼들.
뽕 다 넣었어! Runaway, runaway 궁.
왔어요.
카이사 궁. 간다! 안 돼!
야, 미안해. 이건 내가 누워있, 야, 자고 있어가지고 못 막았다,
디바 필, 디바 필.
아나가 케어하고 있어요.
이건.
우리 아나 살리라. 디바야. 오!
야, 그냥 밀면 되겠는데?
오, 송하나. 오, 아직 안 끝났어.
야, 누가 있는 거야, 지금?
왜?
충전 중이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메이, 메이, 메이 뒤에. 조져, 이거.
트레이서 먼저
아!
트레 컷.
메이 뒤에! 메이 오른쪽! 구멍에! 피해! 메이 피!
발키리 슈트, 가동.
아나님 케어 빡치게 하세요. 방벽 들고! 숨고! 뽕 쓰고! 부활 거yon! 붙어!
싹 다 눕혔다.
나이스!
밥 먹다.
아, 지렸습니다.
아, 비비 다 잡았다.
카이저님.
제발, 빨리 끝내자.
부활 거yon, 부활 거yon! 쫄지마, 쫄지마, 부활 거yon! 그냥 싸워! 뒤가 없는 거 오늘 마지막처럼! 내일이 입대일이다! 싸우자! 그렇지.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아, 이거지.
와, 아, 나이스.
와, 정크랫한테 욕합시다, 여러분. 정크랫 쓰레기 새끼야. 예. 오케이.
나 막판에 똥 다 치웠어.
정크랫 욕설 신고다.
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욕설이 너무 심합니다.
끝까지 디바한테 욕하네, 이거. 디바 새끼 매트릭스 잘 켜라. 아, 여러분 파츠 한번 보시고 가시죠. 예, 지렸네.
아, 메르시 오졌다.
예, 이 브리핑 하다 제 목이 쉬겠네요, 여러분. 네, 무슨 뭐 어디 뭐 가수 콘서트 합니까? 거의 막 곡을 한 10개를 연작으로 부른 것 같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했음, 잘했어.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갑니다. 예, 예, 예.
뭐 했어요?
구독 눌렀어? 꾹!